<laughs> 복음 전파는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승천하시기 전에 우리 가운데 주신 마지막 명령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28장 19절과 20절이 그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기록하고 있고 사도행전 1장 6절 7절 이런 부분들이 우리에게 예수님의 마지막 지상 최대 명령이라고 제가 설교 시간에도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전해야 할 복음이 뭐냐라는 거예요. 복음. 그런 거 있죠. 아는 것 같은데 막상 질문하면 대답하지 못하는 거. 여러분 복음하면 뭐라고 생각하셔요? 누군가가 믿지 않는 사람이 여러분에게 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복음 복음 그러는데 복음이 뭐예요? 복음. 제게 봐. 복음이 뭐야?
주의 사랑하시는
응? 어? 복음은 말 그대로 복된 소식이에요. 복된 소식. 그래서 영어로 good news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복된 소식. 그랬을 때에 그 좋은 소식에 뭐가 있어야 돼요? 내용이 있어야 되잖아요. 복음의 내용. 우리가 복음 믿으세요? 복음 믿으세요? 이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뭘 믿으라고 그러는 거예요? 예수를 믿으라고 그러잖아요. 예수 믿으세요. 그랬을 때 예수님의 무엇을 믿는 것이냐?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시간에는 그 복음에 대해서 좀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다시는 이런 질문에 대해서 헷갈리지 않게끔 한번 우리가 분명히 짚고 넘어가기를 소망하는 마음이에요. 복음은 뭐냐? 예수님이 누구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그리고 크게는 모든 인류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신 거예요? 살아나셨어요. 그게 부활이죠. 그러니까 모든 인류의 죄를 담당하시고 죽으시고 살아나셔서 우리의 죄를 다 뭐 해주신 거예요? 용서해 주시고, 그리고 지금은 하나님 우편에 계셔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새하늘과 새 땅을 예비해 놓으셔서 주님 재림하시는 날 우리 믿는 이들은 그 천국에 들어가게끔 하는 것, 이것이 복음의 핵심이에요. 이거를 조금 더 축약을 한다면, 구원의 초점을 맞춘다면 예수님이 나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내 죄를 용서해 주셨다. 이게 복음의 핵심 스토리의 끝이에요. 이게. 이걸 전하는 거예요. 그런데 전하는 사람이 먼저 해야 될 게 뭡니까? 믿어야겠죠. 그걸 내가 확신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례받을 때에 제일 확신하느냐고 묻는 질문이 뭐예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심을 믿으십니까? 그랬을 때 아멘 하는 거 아닙니까?
다른 어떤 복음이 아무리 거기에다가 조미료를 치고 옆에다 가지를 붙여도요, 이게 훼손되면 그 복음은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거예요. 복음의 핵심은 누가 있느냐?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그래서 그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그러니까 천국이 예비되고 영생을 얻는 것은 아직까지 우리 가운데 지금 도래한 게 아니에요. 우리는 지금 현실에 발을 딛고 사는 거예요. 그렇죠? 그랬을 때에 우리가 오늘 기뻐하는 이유는 뭐예요? 내가 오늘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내 죄 사함을 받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부흥회 할 때 내 죄 사함 받고서 예수를 안디 하면서 박수치면서 찬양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는 이 찬송의 가사가 우리로 하여금 기쁨을 줄 수 있는 가장 근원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복음이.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처음 믿고 기뻐함을 얻었을 때 그게 은혜가 돼가지고 기뻐요. 그런데 이제 시간이 이렇게 지나고 나면 그것 때문에 지금도 기뻐하느냐? 한번 생각하고 네 하거나 아멘이 나온다니까요. 바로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흡사 복중에 있던 아이가 탁 태어났을 때 고통과 아픔이 있었지만 그 아기를 바라보는 엄마는 어때요? 굉장히 기쁘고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은데 자라고 자랄수록 말을 알고 행동을 하면 할수록 그 기쁨은 지금도 이렇게 바라보고 <laughs> 뭐 대견한 것도 없지 않아 있지만 때로는 다른 생각이 드는 게 우리 사람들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복음에 대해서만큼은 그리 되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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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만 해도, 구주를 생각만 해도 내 마음이 좋거든. 이것이 우리에게 살아있는 기쁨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저 사람은 우리가 볼 때에 도무지 기뻐할 조건이 없는 사람인데 뭐가 좋아서 늘 저렇게 싱글벙글할까? 저 사람은 도대체 무엇 때문에 저렇게 힘든 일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낯빛이 밝을까? 얼굴이 환할까? 이러한 가장 근원이 뭐다? 내 안에 뭐가 있기에? 복음이 있기에, 굿뉴스가 있기에. 그러므로 우리의 십자가의 도는 사실 모르는 사람들, 성경이 이야기하는 멸망당하는 사람들에게는 미련한 것처럼 보이는 것이지, 미련한 것처럼 보이는 것이고, 복음을 믿는 우리에게는 삶을 살아가는 힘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바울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래서 성경의 유대인들에게는 예수님을 죽인 사실이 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이 사실을 굉장히 꺼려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을 모르는, 복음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라고 같은 1장 23절과 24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할렐루야. 이러한 복음을 전하는 우리들에게, 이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삶에 구체적인 증거들이 있어야 돼요. 구체적인 증거. 여러분, 믿는 이들에게 있어서 가장 첫 번째로 나타날 수 있는 구체적인 증거가 뭘 것 같아요? 우리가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과 가장 구별되는 첫 번째 하나, 그게 뭔지 아세요? 그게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거. 따라해 봅시다. 예배 드리는 삶.
예배드리는
예배 드리는 삶이에요. 이것이 믿지 않는 사람들과 가장 구별되는 첫 번째 행위라는 거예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뭐 가끔 마트나 몰 가듯이 아, 오늘은 교회를 한번 가볼까? 이러면서 오는 사람이 있어요? 없잖아요. 근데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하는 사람들이 내가 한 두 주 갔으니까 오늘 한번 빠져볼까? 이런 생각하면서 예수를 믿는 사람은 상대적으로 없잖아요. 예수를 믿는다 할 때 우리는 주일이 됐든 수요일이 됐든 혹은 아침 기도회가 됐든 예배의 시간에 내가 예배를 참여하려고 애를 쓴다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우리 우영미 집사님 주일날 요즘에 일 때문에 참여를 못 하시는데 이렇게 수요일이 됐든 평일에 이런 예배 시간에 애를 쓰면서 참여하는 것은 제가 봐도 기쁜데 누가 보시면 더 기뻐하셔요? 하나님 보시면 기뻐하시는 거예요. 이게 예배의 자리가, 아, 네가 나를 하나님 볼 때 네가 나를 뭘로 여긴다? 네, 아버지로 여긴다. 구세주로 여긴다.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눈에 보이는 것보다 더 이상으로 누구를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배의 자리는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수도 있고 바깥에서 야외 예배라는 거 우리가 가끔 드릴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예배를 떠나서 주의 몸된 교회에 우리가 정해놓은 하나님과 약속된 시간에 예배를 드리는 것은 그래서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예배 시간을 기다리기도 하지만 사실은 누가 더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시간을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자, 예배 드리러 오면 우리가 하는 게 뭐가 있어요? 제일 먼저 기도하죠. 그리고 또 우리 뭐해요? 찬양하죠. 기도하고 찬양하는 게 다 누구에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하는 것이고, 우리가 찬양할 때 삼위일체 하나님께 찬양을 하는 것이고, 그리고 누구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요? 비록 눈에 보이는 목회자가 설교를 하지만 궁극적으로 목회자가 누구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배는 온전히 누구와 누구의 관계를 증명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관계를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해 주는 게 바로 예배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배 드리는 삶은 수동적인 것, 즉 애들같이 막 주일날 텔레비전 보고 놀고 싶은데 부모님한테 등 떠밀려서 나오는 듯한 그런 수동적인 예배의 삶이 아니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제가 가끔씩 이야기하죠. 나가지 않을 이유를 10가지 100가지 만드는 거는 얼마든지 만들 수 있지만 우리가 예배 자리에 나오게끔 나를 다잡고 애를 쓰는 거는 그건 누구의 몫인 거예요? 그건 우리 각자의 몫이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리고 예배 자리에 시간에 맞춰서 허겁지겁 오는 것보다는 가능한 한 어떻게 오는 게 미리 와서 같이 준비하고 같이 기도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큽니다. 특별히 제가 하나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2015년 주일 같은 경우 지금 LA 가신 우리 송 권사님 계셨을 적에는 미리 오셔서 같이 그날 예배를 위해서 또 부족한 저를 위해서 우리 찬양팀을 위해서 여러 가지로 중보 기도를 많이 해주셨어요. 이러한 부분들이 우리 송 권사님이 그 자리를 채워주시지 못하고 지금 계시지 않는다 할지라도 다른 사람들이 그 자리를 채워줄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것이 우리에게 더 적극적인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 시간에 꼭 자기를 빼놓고 교회나 목회자를 위해서만 중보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배 전에 와서 내가 기도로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과 나의 육신과 모든 예배와 주일 하루 이러한 부분들을 미리 기도로 충분히 준비한다는 것은 결국 누구를 위한 거예요? 본인 자신을 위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게 훈련이 되어지기 시작하면은요, 어느 곳에 어떤 자리에 가든지 뭐 먼저 하게 되는 거예요? 기도 먼저 하는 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구체적인 헌신의 넘버원은 뭐다? 예배드리는 삶이라는 것이죠. 자, 두 번째, 복음은 제가 아까 간단하게 이야기했지만 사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 보면 복음의 내용이 적어요, 많아요? 많아요. 이 많은 걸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경을 읽어야 돼요. 성경을 그렇게 읽었어도 제가 복음서 4개를 외워요, 못 외워요? 못 외운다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담대하게 말씀을 전하는 거 보면 <laughs> 어떨 때 보면 좀 뻔뻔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지만, 여하튼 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말씀을 읽어야 돼요. 왜? 듣는 걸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사복음서를 날마다 강대상에서 다 읽어드릴 수는 없잖아요. 다 읽어드린다 하여도 그것이 여러분들 것이 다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결국 내 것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네, 각자가 그 복음서를 읽어야 된다는 것이죠. 또한 복음이라는 것이 복음서에만 국한되는 내용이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성경 66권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모든 내용들이 포괄적으로 담겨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아무리 재미있는 연속극, 일일 드라마, 이런 드라마가 1년 내내 해야 끝난다면 여러분 그 드라마 다 볼 수 있어요? 힘들죠? 그걸 끝까지 그 시간 빼먹지 않고 다 본다는 게 쉽지 않아요. 그래서 가끔은 뭐 재밌는 드라마 해도 한 20회, 뭐 16회 이렇게 잘라서 하다가 시청률이 막 올라가면 뒤에 가서 조금 늘리기도 하긴 하잖아요. 그렇지만 1년 내내 하는 드라마는 거의 없다는 얘기죠. 뭐 물론 예전에 무슨 전원일기니 뭐 수사반장이니 하는 이런 아주 전설급에 속하는 드라마들은 몇 년 동안 한 경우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런 연속극은 대부분 하루하루가 딱딱 끝이 나는 드라마예요. 그 하루 드라마의 기승전결이 끝난다는 얘기죠. 근데 여러분들이 보는 일일 드라마라든지 연속극이라는 것은 다음 주 이 시간에 혹은 내일 이 시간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어진단 말이에요. 여러분, 성경을 1년에 1독 합시다 해갖고 우리가 왜 끊어서 읽는 거 있죠? 그게 하도 1년이 돼도 못 읽으니까 <laughs> 그런 방법을 내어놓은 건데 사실은 그래서 더 못 읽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하면 1년 동안 잘라서 요만큼씩 읽다 보니까 도대체 다 읽어도 어쩔 때는 무슨 내용인지 머리에 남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드라마를 하루에 <laughs> 5분씩만 본다고 쳐보세요. 이게 무슨 CF도 아니고 5분씩 본 드라마에 뭐가 얼마나 남겠어요. 로마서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한번 집에서 작정하고 읽으시면 한 30분 되면 다 읽을 수 있어요. 16장에 걸치는 로마서. 한 번 읽고 다 알기 어려워요. 그러나 한 번 읽고 두 번 읽고 세 번 읽고, 제가 머리가 좀 좋지 않아갖고 한 10번 이상 읽으니까 좀 감이 오더라고요. 그러면 30분씩 10번 해봐야 300분이에요. 시간으로 따지면 그죠? 한 3시간. 맞습니까? 5시간? 300분이 6, 5, 30, 아, 죄송합니다. 예. 5시간. 우리는 5시간 정도. 하루 시간 중에 5시간만 할애를 해도 로마서를 몇 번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산술적으로 10번을 볼 수 있다는 얘기예요. 하물며 우리가 66권 되는 이 성경책 전체를 다 읽기 위해서 시간을 할애한다면 수련회 가서 읽어보면은요, 4박 5일 정도 하면 다 읽어요. 그러니까 1년이 걸리지 않아도 읽을 수 있다 없다? 읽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가능한 한 성경책은 좀 내가 힘에 겹게 좀 많이, 그래서 그 내용을 충분히 읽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2015년에는 저희들에게 주어진 시간들이 있다면 무슨 창세기나 이사야 같이 두꺼운 책을 우리가 모여서 읽기는 어렵지만 소선지서나 우리 신약에 나와 있는 바울의 짧은 서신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모인 자리에서 통째로 다 읽을 수 있어요. 빌립보서니 에베소서 같은 책들은요, 같이 교독하면서 읽어도 15분이면 다 봐요. 그렇지만 1년이 다 지나도 혼자서 그거 한 번을 못 보고 지나가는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라기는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복음을 귀로 듣는 것뿐만 아니라 눈으로 읽어서 누구의 것이 돼야 된다? 나의 것이 돼야 된다. 그게 내 것이 돼야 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세 번째. 이제는 내 것이 된 그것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전해야 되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누군가에게. 근데 저도 여러 번 해봤지만 훈련을 받고 노력도 해보고 실습도 해보지만 복음을 처음 전할 때는요, 도대체 내가 무슨 말을 전하는지 전하는 나조차도 모를 때가 있어요. 말이 중구난방으로 나간다는 얘기죠. 그런 시간들이 흐르고 흘러가지고, 아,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땐 복음을 이렇게 전하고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땐 저렇게 전한다라는 노하우가 생긴다는 거예요. 결국 복음을 전하는 것도 뭘 해야 된다? 훈련을 해야 되고 반복적으로 연습을 해야 되고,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내가 다 할 줄 알 때에 가는 게 아니라 어떻습니까? 내 안에 그것을 흡사 처음에 아이들이 말 배울 때 옹알이에서부터 시작되듯이, 가까이 있는 사람들에게 계속 훈련을 해보는 거예요. 이미 믿고 있는 가족들이 될지도 모르지만 역할극처럼 할 수 있어요. 자녀가 됐든 남편이 됐든 예수 안 믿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고서 역할극처럼 해보면 재밌어요. 저희가 신학교에서 전도 나가기 전에 신학생들끼리 역할극을 그렇게 하면서 해보거든요. 그러니까 아는 사람들이니까 일부러 어려운 질문들 막 던지고 그래요. 그랬을 때에 아, 내가 이런 부분에는 잘 모르고 있구나. 아, 이런 부분에는 내가 정말 잘 전하고 있구나. 왜냐하면 복음 전할 때도 자신에게 장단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복음을 우리가 반복적으로 행할 때에 비로소 우리가 예수를 전할 때 증거자가 될 수 있어요. 증거자가.
이 수사관들이나 재판관들이 어떤 사람의 말을 쉽게 얘기해서 증언을 무게감 있게 받아들일 때에는요, 5번을 물어보고 10번을 물어봐도 일관된 진술을 하는 사람은요, 신빙성을 크게 둬요. 그런데 수사관들이 물어볼 때마다 그 이야기가 그때그때 달라지잖아요. 그럼 대부분 그 사람은 뭘로 생각하느냐? 용의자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증인이 아니라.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하면은 다른 사람에게 생명을 구원하는 일이 되기도 하지만 복음을 전하다 보면 누구가 믿음의 확신이 더 커져요? 결국은 전하는 사람이 더 확신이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복음, 생명을 구원하는 생명의 길인 이 복음은 우리가 예배드리고 성경을 읽고 그것을 전할 때에 결국은 누구에게 큰 은혜와 복이 되는 거예요? 본인 자신에게. 마지막으로 구체적인 헌신 중에 우리가 이 헌금 생활에 대한 정확한 정의를 여러분들에게 한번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우리가 헌금할 적에 크게 이 네 가지 범주 안에 들어가요. 첫째가 11조, 둘째가 주정헌금, 셋째가 감사헌금, 넷째가 절기헌금. 이 네 가지의 헌금 안에 거의 다 들어갑니다. 그럼 11조는 뭐예요? 11조는 내가 일을 해서 노동의 대가로 얻어진 인컴에 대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10분의 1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왜? 우리가 찬송에도 있죠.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으니 이것을 주님께 바치나이다 했을 때 받은 걸 다 드리고 나면 우리가 먹고 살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지만 우리가 이 일정 부분은 내가 쓰되 하나님 앞에 이것이 왔음을 증명함으로 드리는 게 뭐예요? 그게 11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드렸던 10분의 1이 있고 그 이후에 여러 가지 하나님과 유대인들, 그 이스라엘 사람들과의 관계성 속에서 이 10의 1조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주신 거예요. 두 번째, 주정헌금은 뭐냐? 우리가 주일 헌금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수입이 없는 사람들이 있어요. 잡이 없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전업주부 같은 경우, 전업주부들은 자기가 인컴이 있는 게 아니라 배우자가 벌어온 어떤 그 수입원을 가지고서 하는데 그걸 가지고 본인이 11조를 내기가 쉽지 않을 때가 있어요. 특별히 믿지 않는 남편일 경우에는. 그래서 본인들이 매 주일마다 내가 얼마씩 헌금을 하겠다라고 작정하는 게 있어요. 그게 주정헌금이 되는 거예요. 그 헌금을 52주 매 주일마다 하나님과 약속한 헌금을 내는 게 그게 주정헌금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뭡니까? 감사헌금. 감사헌금은 뭐 더 설명 안 해도 아시잖아요. 우리의 삶 속에 어떠한 일로 인해서 감사한 일이 생겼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드리는 게 감사헌금. 마지막으로 절기헌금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성탄절이나 부활절이나 교회력으로 의해서 하나님 앞에 그 명절에 그 절기에 감사함으로 드리는 건데 이것이 감사헌금과는 구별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감사헌금은 내가 주체가 되지만 절기헌금은 누가 주체가 되는 거예요? 예, 하나님 주체가 돼서 우리가 드리는 헌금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구체적인 헌신이라는 것은 내가 머릿속에 형이상학적으로 갖고 있는 믿음이라는 어떤 그런 생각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몸을 부딪히고 움직이고 우리가 행동을 할 때 나타나는 것이 바로 구체적인 헌신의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어느 누구에 못지않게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삶을 헌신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16절에도 나타났듯이 바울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했다는 것이죠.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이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이 복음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그 시간과 또 상황과 어느 곳 어느 장소에 있더라도 그 부분에 대해서만큼 열심을 내시기를 바랍니다.